One, two, 셋, 넷. 내 인생은 내 것, 주인공 나야. One, two, 셋, 넷. 너 울어도 봤어, 너 웃어도 봤어, 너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 하나, 둘, 셋, 넷. 이 밤이라면 남은 내 인생 꽃길이면 나는 좋겠어. One, two, 셋, 넷. 도돌아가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한번 가면 인생 셋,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하고 삽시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 것, 주인공은 나야. 도들어도 한 번 더. 셋, 넷. 도돌아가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한 번 가면 인생 셋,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하고 삽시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 것, 주인공 나야. 올라가요. 내 인생은 내 것, 주인공은 나야. 내 인생은 내 것, 주인공은 나야. 이 소리가 남자는 죽어도 안 올라가. 내가 이거 올라가면 염라대왕이야. 살아생전에 춤을 추는 게 직업인 여자가 죽었어. 직업이 댄서였단 말이야. 댄서. 춤추는 여자. 죽어서 염라대왕 앞에 떡한 거예요. 보니까 염라대왕이 봐도 보는 눈이 있잖아. 여자가 너무 이뻐. 그래갖고 네 천당 갈래 지옥 갈래 선택권을 아가씨한테 준 거야. 그렇게 할 수 없잖아. 염라대왕은 다 아는데 살아생전 저 여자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이쁘니까. 그래갖고 대왕님, 천국은 어떻게, 하늘나라는 어떻게 생겼고 지옥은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주시와요. 여자가 이쁘니까 또 봐줬어, 대왕이. 그래? 그러면 극락을 한번 보거라. 천국을. 문을 여니까 산새가 지저귀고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잔디밭에 꽃이 피고 그냥 새가 울고. 이 여자 살아생전의 직업이 뭐라고? 댄서잖아. 춤추는 여자니까 안 맞는 거야. 거기 가면 맨날 잠만 잘 것 같아. 지옥도 한번 보여주시와요. 그럼 그래요?
저 밑에 여자들이 뒤엉켜 춤을 추고 난리야. 그 조명이 빨갛죠. 번쩍번쩍. 아, 대왕님, 나 저기가 딱 체질에 맞아. 나 저기로 갈래. 그래 가. 지옥으로 딱 떨어졌어. 근시안, 근시안. 우리는 근시안이에요, 다. 가보니까 죄 짓고 온 여자들이 유황불에 튀기고 있는 거예요. 그게 지 눈에는 조명으로 보였고 춤추는 걸로 보인 거죠. 근시안적 삶을 우리가 너무 많이 살아요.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금동하 만난 것은 선택을 잘한 거지요? 아이씨, 엄청 부끄럽네. 노래교실 선택 잘해야 돼요. 한 곡이라도 제대로 배워야 돼. 요즘 소문을 들으니까 이상한 소문이 나더라. 안동에서. 나 너무 끔찍한 소리 들었어요. 금동하 타도 금동하를 서울로 쫓아버리겠다는 거야. 금동하 오는 바람에 노래교실이 안 된대. 어씨, 아까 내가 서차장한테 그 얘기했다. 이거 다 찍어갖고 이제 방송 내보낼 모양이야. 큰일 났네. 자기 실력이 없는데 뭐. 서차장 얘기해. 그럼 자기들이 실력을 늘려야지. 나를 서울로 쫓아버리겠대. 아직 영주에서는 그런 선생이 안 나왔어. 그래갖고 선생들끼리 동맹을 맺기로 했대요. 그래서 회의를 한대 얼마 있다가 그래서 금동하를 쫓아보내는 걸로. 내가 이제 쫓겨날 판이요. 어떻게 하면 좋아? 내 안동을 버리고 영주로 올게. 그러다 영주 또 노래교실 선생님들한테 또 뒤집어도 터져. 횟수로 3년차 제가 지금 하고 있죠, 그죠? KBS 노래교실에. 근데 저는 항상 주창이 그거예요. 한 곡이라도 제대로 배우자. 노래교실이 노래교실이라고 춤만 추고 막 개거품만 부리면 그게 무슨 도떼기 시장이지 노래교실이야. 여기도 그런 거 좋아해서 안 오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거기 가면 너무 이론적이고 너무 노래 위주로 간다. 그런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막 춤추고 이러면. 그런 분들은 그런 쪽 가시는 거예요. 그 니네는 왜 글로 안 갔어? 에? 아, 물어보자고. 우리 토론 한번 합시다. 왜 여러분들 그 막 춤추고 막 벌레벌떡 막 입에 거품 물고 막 그런 데 안 갔냐고. 에? 여기서 물어보면 물어보는 내가 미친놈이요. 다 좋은 말만 나와. 참고로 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부르고 이제 초대 가수 만날 시간인데, 오늘 초대 가수는 의외의 초대 가수가 한 분이에요. 여자 아가씨인데 아주 내 스타일이요. 아주 이쁘고. 잠시 뒤에 만나도록 하고요. 노래 한번 더 신나게. 좋은 노래였어요. 그지? 이 노래도. 그리고 박수치기 동선이 딱딱요. 박수가 템포가 130 정도 돼요. 보통 빠르기야. 요즘 너무 빨라도 이게 좀 그래. 너무 느려도 그렇고. 자, 가지요.
내 인생은 내가 주인공은 나야. 1, 2, 3, 4. 울어도 봤어, 웃어도 봤어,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 1, 2, 3, 4. 이왕이라면 남은 내 인생 꽃길이면 나는 좋겠어. 1, 2, 3, 4. 보돌아가서 근데 나 한번 가면 주저하지 말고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거 주인공은 나야. 내 인생은 내거. 1, 2, 3, 4. 울어도 봤어, 웃어도 셋, 넷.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 하나, 둘, 셋, 넷. 이왕이라면 남은 내 꽃길이면 나는 좋겠어. 큰 소리 하셔요. 되돌아갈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거 주인공은 나야. 도돌아 한 번 더. 돌아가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거 주인공은 나야. 올라갈게요. 인생은 내거 주인공은 나야.
큰 노래거든요. 아, 진보라 씨가 부른 노래네. 신청했으니까 불러드리면 딱 가수 만나는 시간하고 맞겠어요. 이건 엄청 대목이에요. 보통 대목이 아니야. 엄청 대목이요. 뒤지게 높아요. 이거 부르다 다 죽어. 내가 죽는가 안 죽는가 봐봐. 남자 키로도 못하잖아. 야, 너무 높은데. 이건 보통 높은 게 아니에요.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 어디서 와서 어디로 바람은 그렇게 부는 걸까. 구름이 흘러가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 어디서 와서 어디로 구름은 그렇게 흘러가나. 바람아 구름아 아하, 바람아 구름아 아하, 사랑하는 마음도 미워하는 마음도 만나고 헤어진다.
높다.
우리의 인생을 떠도는 것처럼 덧없이 흘러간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남자 키 좀 할걸.
바람아 구름아 아하, 바람아 구름아 아하, 사랑하는 마음도 미워하는 마음도 만나고 헤어진다. 우리의 인생을 떠도는 것처럼 덧없이 흘러간다.
바람아 구름아 바람아 구름아
아, 죄송해요. 반음만 내렸어도 되는데 이거 완전 생 여자.